책 없는 사람은 책을 사야 되니까 200만 원을 받고 100만 원은 식사비하고 학비하고 이런 걸로 써. 예? 그래갖고 200만 원을 받고 책 다 주고 있는 사람은 책 없는 것만 빼고 이렇게 사면 돼요. 한 권에 2만 원이니까. 이렇게 하고 내가 중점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막 입신의 방법부터 해가지고 막 천국 지옥 들어가는 방법부터 해가지고 막 저의 노하우를 그냥 싹 가르쳐 줄게요. 그래서 수제자 1회 졸업생 10명 어? <laughs> 이렇게 딱 해서 배출하려고. 알아들었죠?
아멘.
예, 이제 거기는 막 그냥 예배 안 드리고 이제 막 완전 능력 접목만 하는 거예요. 능력 접목, 말씀 접목 막 이런 거 비밀, 응? 비밀만 다 가르치는 거야. 예, 막 화살기도 막, 응? 심령 꿰뚫어 보는 기도 막 이런 거. 예, 공간 축지법 막 이런 거. 예. <laughs> 안 가르쳐 준 거 있어. 다 이제 그런 거 다 가르쳐 줘 버려 이제. 예.
아멘.
수제자들한테. 왜냐면 수제자들이 막 요즘 나가고 떠네 막 떠. 그래가지고 이제 아 이거 안 되겠다. 다 가르쳐 줘야 돼. 나는 다 잘하는 줄 알았어. 난 다 잘하는 줄 알았어. 근데 다 나같이 하는 줄 알았더니 나같이는 아직도 못 하더구만요. 그래서 나같이 할 수 있도록 가르쳐 줘 버리려고.
아멘.
나같이 할 수 있도록. 응? 예. 다 가르쳐 줘 그냥. 이제.
아멘.
예. 언제 천국 갈지 모르는데 뭐 다 가르쳐 줘야지 빨리.
아멘.
예. <laughs> 괜찮아. 천국이 좋아. 안 가봐서 그래요.
아멘. 아멘.
가본 사람은 빨리 가고 싶어.
아멘.
왜 그래요? 이 땅은 안 살고 싶어. 예, 그래서 천국을 환히 안 보여주시는 거예요. 빨리 올까봐. 침묵은 하나님께 접근하는 첫걸음이다. 침묵은 자신의 본질로 돌아가는 것이다. 자신의 본질. 그러니까 타락한 심령에서 하나님의 창조한 그 하나님의 형상의 본질로, 타락하지 않은 형상의 본질로 회복되어지는 그런 과정이 뭐예요? 침묵을 통해서 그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중요한 침묵 기도를 안 가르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침묵은 그 자체가 또 하나의 세계이다. 우리 육의 세계가 있어요. 근데 침묵으로 들어가면 침묵에 또 다른 세계가 있어요.
아멘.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세계가 있어요.
아멘.
기가 막혀요. 시간 가는 줄 몰라요. 거기는 너무너무 아름다운 세계가 있어요. 침묵은 우리를 온전케 하는 길이다.
아멘.
응? 우리를 완전케 하는 길이야. 침묵이 우리를 완전하게 해요.
아멘.
그죠? 마이클 몰리노스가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침묵은 인간의 시야를 넓혀준다.
아멘.
응? 인간의 시야는 육의 세계만 보죠. 그러나 침묵할 때는 영의 세계가 보여지니까 우리의 시야를 활짝 열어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런 세미나인데 이게 값이 안 나가겠어요? 이런 세미나인데 아무나 이런 거 못 받죠. <laughs> 침묵은 가장 효과적인 휴식이다. 침묵할 때 우리 피곤이 풀어지죠.
아멘.
침묵할 때 병도 고쳐지죠.
아멘.
막 암 걸리고 뭐 걸리고 한 사람들이 병원에 가서 입원하면 다 고쳐져 버리잖아요. 쉬면서 병원에 가서 쉬면서 이렇게 치료받고 이렇게 하니까 다 고쳐져. 또 병 걸리면 산속으로 들어가면 다 고쳐지잖아. 기도원 가면 고쳐지잖아요. 예. 복잡한 데 있는 것보다 스트레스 받는 데 있는 것보다. 침묵은 새로운 언어를 배우게 한다. 침묵은 새로운 언어를 배우게 해요. 생명의 언어를 배우게 해요. 아멘. 침묵은 기도이며 평화이며 자유함이다. 침묵은 기도이며 평화이며 자유함이야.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을 써놨어요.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치 아니하고.
아멘.
내가 교만하면, 내 마음이 교만해지면 인생 삶이 고달파져요.
아멘.
내 눈이 높지 아니하며, 내 눈이 높으면 보는 것이 다 높잖아요.
아멘.
명품 들어야 되고 명품 입어야 되고 명품 신어야 되고 명품 머리 해야 되고 그러면 얼마나 스트레스 받아. 그죠?
맞아.
그러니까 내 눈이 높냐 내 눈이 높지 않고 겸손하냐 여기 따라서 여러분이 행복하냐 행복하지 않냐 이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아멘.
예. 그래서 이 시편 131편은 어마어마하게 좋은 거예요.
아멘.
예. 그 다음에 침묵은 마음의 소리를, 침묵은 혼란과 무질서와 공허가 사라지게 한다.
아멘.
혼란과 침묵은 혼란이 사라져, 무질서가 사라져, 공허가 사라져.
아멘.
창세기 1장 1절부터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또 혼돈과 공허가 이렇게 딱 있을 때 하나님의 신이 그 위에 운행하시니라. 이렇게 딱 나오죠.
아멘.
예, 그러니까 침묵을 깜깜해서 혼돈하고 보이지 않고 공허하고 막 이런 상황 가운데서 쫙 하나님의 신이 이렇게 운행하게 만들어 가지고 질서가 탁 잡히도록 만들어 놓는 역할을 침묵이 한다는 거예요.
아멘.
이게 몸이 깨어지고 아프고 몸이 생각이 황폐화되어지고 내 마음의 쓴뿌리가 많아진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침묵 기도를 많이 드려야 돼요.
아멘.
그러면 정리가 된다니까. 침묵을 드리면 정리가 돼요.
아멘.
고요한 데 있으면 생각의 정립이 된단 말이에요.
아멘.
복잡한 데 있으면 생각의 정립이 안 된단 말이에요. 예.
이사야 1장 25절 26절에도 보여. 포도주에 물이 섞였도다. 포도주에 물을 섞어놨어. 포도주가 맛있겠어요? 은에 찌개가 끼었도다. 이사야 1장에. 찌개가 끼면 은이 맑고 깨끗해요? 깨끗한 게 좋지요?
아멘.
황금, 정금이 좋아요? 24K가 좋아요? 18K가 좋아요? <laughs> 우리 누구한테 물어본 질문이야?
24.
그러니까 황금이 좋죠.
아멘.
정금이 좋죠. 이러더라고. 네. 그렇죠? 깨끗한 걸 가져야 돼. 말씀도 깨끗한 걸 갖는 게 좋아요.
아멘.
예. 뭐 섞인 말씀 이런 거 갖는 거 안 좋아. 율법과 복음이 섞였어. 종교와 율법이 섞였단 말이야. 그러면 양신 역사를 하죠. 양신 역사를 해요. 근데 거룩한 것만 가지면 양신이 없어요.
아멘.
그러면 전부 맞죠. 예언도 맞고 뭣도 맞고 선포도 맞고 다 맞아버린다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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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면 자꾸 인기가 있어서 자꾸 부르지요.
아멘.
부흥사를.
아멘.
그러면 가가지고 뭐 전화번호 받아가고 막 이러면 강사를 또 부르겠어 안 부르겠어요?
안 볼래.
안 부르지. 근데 다 가서 은혜만 막 끼치는 거예요. 보냄을 받은 자 된 거예요.
아멘.
보냄을 받은 자.
아멘.
그래가지고 뭐라는 거예요? 보냄을 받은 자가 됐으니까 사도들이니까 아포스톨로스는 보냄을 받은 자거든. 그들은 목자를 세우는 자, 교인들을 세우는 자, 교회를 세우는 자야.
아멘.
부흥사의 자질은 뭐예요? 목자를 세우고 그 담임 목사를 세우고 성도들을 세워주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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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교회가 튼튼히 세워져 가지고 목양할 수 있도록 세우는 역할을 하는 게 이게 진짜 사도인데
아멘.
아멘.
이게 진짜 복음 전하는 자인데 뒤에서 전화번호 해가지고 좋은 성도들만 싹싹 빼가.
아멘.
그러면 그런 부흥 강사를 그 다음에 세우겠어 안 세웠어? 안 세워. 소문을 낼 때 어떻게 되겠어? 그 사람은 사람 빼가는 사람이에요. 그 가짜 목사예요. 가짜 선지자예요. 그 사람 세우면 저 교회에 혼란이 오고요. 큰일 나니까요. 절대 세우지 말아요. 이런다고 소문이. 근데 우리 정간사님이 우리 수제자한테 전화번호 좀 주세요. No. 다 놓아도 no. <laughs> 나 닮았대. 내가 딱 알았어. 나는 어디 가서 막 강의 한 번만 하면 막 사람들이 막 줄줄줄 따라와 버려. 전화번호는 안 가르쳐줬는데 따라와. 이렇게. <laughs> 아, 그러니 목사님들이 날 무서워서 못 세워. 그렇게 하는데도. 전화번호도 안 가르쳐줬는데도 어떻게 알아서 찾아온다니까? 하나님이 보내니까.
아멘.
아멘.
여러분들도 하나님 보내니까 왔지.
아멘.
아멘.
내가 오라고 해서 왔어요? <laughs> 하나님 보내니까 왔지. 아멘?
침묵은 혼란과 무질서와 공허가 사라지게 한다. 그러니까 교회를 혼란하게 하고 교회를 무질서하게 만드는 부흥 강사는 부흥 강사가 아니에요. 그건 마귀지. 응? 아무리 큰 은사가 나타나고 아무리 어떤 문제 해결을 잘하는 목사라도, 응? 예. 교회를 혼란하게 하고 교회를 무너뜨리고 그 교회 목자를 세워야 되는데 시험 들게 하고, 그게 뭔 부흥사예요. 그게 무슨 부흥사야. 응? 그런 부흥사는 아예 상대도 하지 마라. 그런 부흥사는 사귀지도 마라. 어?
아멘.
진짜 부흥사를 사귀어야지.
아멘.
예. 여러분 어디 가서 전화번호 주접시 이렇게 달라고 그러지 마라. 어? <laughs> 깨끗하게 깨끗하게 사귀어야.
아멘.
아멘.
그러면 소문나서 또 가고 소문나서 또 가고 그 사역자 참으로 아름답니다 이러고 성도들이 막 은혜 받고 목사님 은혜 받으니까 막 떡에서 주고 산초 기름 주고 참기름 주고 양 막 양 시골에 좋은 콩 해가지고 막 또 한 말 주고 막 양 차로 한 대씩 차로 하나씩 싣고 와. 은혜 받게 하니까.
아멘.
하나님이 보내지 뭐 사람을.
아멘.
예. 침묵은 영적인 힘을 얻게 한다.
아멘.
침묵은 위대한 계시이다.
아멘.
침묵은 마음의 소리를 듣게 한다.
아멘.
침묵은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를 얻게 한다.
아멘.
침묵은 능력의 옷을 입혀준다.
아멘.
남풍으로 하여 땅이 고요할 때 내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네가 아느냐.
아멘.
남풍으로 하여 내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네가 아느냐.
아멘. 아멘.
요 37장 17절에 어? 남풍 성령의 바람이 탁 불면 옷이 입혀져. 능력의 옷이 전신갑주가 탁 입혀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세마포 아름다운 옷이 입혀지는 거예요.
아멘.
고요할 때 입혀지는 거예요.
아멘.
시끄럽고 막 이러면 정신이 없어가지고 말씀이 한 구절도 안 해야죠. 마음이 고요하고 편해지면 집중력이 생겨가지고 말씀이 쫙 쳐야죠.
아멘. 아멘.
그래가지고 능력의 옷이 돼버려. 갑주가 돼버려.
아멘.
응? 침묵이 이렇게 좋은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영적인 힘을 얻어요. 이사야 30장 15절. 너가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힘이 뭐예요? 파워, 두나미스, 능력.
아멘.
너가 잠잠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여야, 잠잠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신뢰는 믿음이거든.
아멘.
잠잠하면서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면 거기서 막 힘이 난다는 거예요.
아멘.
잠잠하고 신뢰하야 너가 힘을 얻을 것이거늘.
아멘. 아멘.
응? 침묵 기도를 모르니 잠잠하기보다는 말로 막 떠벌리면서 자랑하기 바빠. 그러니 뭔 너무 힘이 나갔어. <laughs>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아멘.
파워가 나타날 것이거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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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익하죠. 참, 이게 영성설교야 이게. 예.
침묵은 위대한 계시이다. 욥기서 30장 31절. 잠잠하라. 내가 말하리라.
아멘.
잠잠하라. 나도 내 의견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왜 네 생각만 자꾸 나한테 아뢰냐? 어? 왜 너 힘든다는 것만 자꾸 나한테 아뢰냐? 어? 너 왜 고통스러운 거 그것만 나한테 자꾸 아뢰냐? 잠잠하라. 잠잠하라. 나도 내가 말하리라. 내 의견을 너한테 좀 말하겠다. 너 그렇게 살아가고 내가 복 주면 너 또가 팍 터지게 하면 너 교회 나오겠냐? <laughs> 주님 그러시는 거예요. <laughs> 알아들으셨어요?
아멘.
예. 주님의 의견을 들어야 돼.
아멘.
그래서 줘도 배반치 않겠는가?
아멘.
100억이 되고 5천억이 되면 과연 우리 성도들한테 3억 3천씩 내놓을 것인가 안 내놓을 것인가? 말은 쉽지. 응답 받으면 어떻게 할지 그걸 어떻게 알아? 확실하게 해야지. 예? 아멘? <laughs> 참, 이런 말씀들이요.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말씀, 이 침묵하라는 말씀들을 여기 내가 쭉 써놨으니까 여기 흑암이라는 말도 있어. 흑암, 응? 암열과 흑암, 흑암, 캄캄하고 아무것도 안 보이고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거. 그래서 모세는 응? 하나님이 계신 암흑으로 가까이 가니라 이렇게 나와요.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암흑으로 가까이 가니라. 아마 암흑에 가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니까.
네.
참 놀랍죠. 예? 하나님의 음성 듣는 법을 막 실제적으로 막 가르쳐 주잖아요.
아멘.
뭐 음성 듣기 뭐 텔레비에 막 유튜브에 어마어마하게 나오대. 노하우는 하나도 안 나와. 노하우는 없어. 여기는 실제적인 노하우죠.
아멘.
여기서도 차원 높은 기도 중에서도 네 번째죠. 사랑의 기도, 관상기도, 한비의 기도, 1일 24시 기도 요렇게 가면 어떻게 되겠어? 점점 높은 기도가 되죠. 점점점 신비한 기도가 되죠.
아멘.
영적인 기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심과 움직임을 제대로 막 꿰뚫어 볼 수 있는 그거에 지금 침묵은 1단계, 지금 차원 높은 기도 1단계야.
아멘.
그보다 더 높은 기도로 자꾸 올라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책이 있어. 차원 높은 기도라고.
아멘.
샀어야죠.
샀어요?
예.
사고 안 보면 뭐예요? 봐야지.
영성 깊은 이것도 샀어.
이것도 샀어. 왜 내가 가르쳐줬어? 정 목사를.
보라고.
보라고 아니고 사랑해서.
아멘. 아멘.
아니 참. 보라고 가르쳐준 게 아니고 사랑해서.
아멘.
사랑하니까. 주님이 사랑하니까.
아멘.
그러니까 주님이 사랑하니까 주님이 사랑한 사람을 잘해주면 어떻게 돼요? 나도 주님께 칭찬받잖아요.
아멘.
예. 그래서 잘해드리는 거예요.
아멘.
뭐 헌금을 많이 해, 뭐 우리 어머니 돌아가셨다고 뭐 부조를 해요. 뭐, 예? 돌아가시면 부조를 안 해도 된다네. 그런 게 어디 있어? 그런 게 어디 있어? 성경에. 너희는 위로하고 안위하고 덕을 세워라 이렇게 했지.
아멘.
어디 사람이 죽었으니까 장례 끝났으니까 어디 하지 말아라 그런 말이 어디 있어?
장례 끝난 다음에는 부주 않는다 그래가지고 안 했지.
그거 어디서 들었어 그런 소리를? 성경에 그게 어디가 있어? <laughs> 아니 서운해 그러면 진짜.
너무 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laughs> 아니 목사님은 돈이 없어요. 내가 알아요.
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줘도 내가 안 받아요. 줘도 안 받아. 줘도 안 받아요. 번호 달래. 그래서 필요 없다고. 그래서 안 받는다고. 돈 없는지 아니까.
하는 소리지.
여러분들한테도 안 보낸 것이 그래서 안 보낸 거예요.
네.
그러나 그 사실을 알아라고 말이요.
아멘.
<laughs> 예. 그래서 요 말씀들을 다 찾아보면 좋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라 했어요? 교부 파스톨. 사막의 교부 금원집에서 내가 발췌를 했어요. 사막의 교부라는 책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영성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을 떠나갖고 사막에 아무도 없는데 그 뜨거운 데다가 이렇게 불 파고 이게 거적대기 올려놓고 거기서 수도를 하는 거야. 수도를 하면서 침묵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을 만나고 음성을 듣고 이렇게 하는 거죠. 영성을 쌓는 거죠. 그 사막의 교부 파스톨이 있는데 유명한 영성가요. 뭐라고 말했어요? 어떤 사람은 겉으로는 침묵을 지켜보지만 마음속으로는 남을 비난한다. 그런 사람은 끊임없이 지껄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아멘.
그러나 그와 반대로 어떤 사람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말을 하지만 침묵을 지킨 셈이 된다. 왜냐하면 필요 없는 말은 한마디도 하지 않기 때문이다.
아멘.
아멘.
그래서 김 목사는 만날 때 무슨 얘기를 해요? 예? 만날 때 생명을 얘기하잖아.
아멘.
예수님을 말한다고. 예수 생명, 말씀을 얘기한다고 그래.
아멘. 아멘.
그거는 하루 종일 떠들어도 침묵을 지킨 셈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 안 하고 뭐 태극기 말하고 뭐하고 뭐 저 문재인 말하고 뭐 말하고 막 이렇게 하면은 그거는 뭐야? 지껄이고 있다 그 말이야. 깨달아요, 깨달아.
아멘.
내가 오늘 정 목사님 되게 혼냈어. 까똑까똑 오고 맨날 태극기야. 태극기가 바람에. <laughs> 노 목사님도 갔다 왔다면서요? 봤어 내가. <laughs> 확인해 괜찮아. 그것도 있어야 저들도 정신을 차리지. 뭐 다 지지라면 정신을 차리겠어? 어? 예. 그러니까 그걸 반대하는 사람도 있어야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자기도 잘못하면 언제든지 탄핵당하겠구나. 자기도 감옥 가겠구나. 이래서 잘했지. 예?
맞아, 맞아.
예. 잘한 거는 잘하는 거야. 잘하는 거야. 예. 잘했어. <laughs> 마스터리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난 이 영성이 내게 들어왔잖아. 그래서 나는 이렇게 생명을 말하지 않으면 나는 입에 가시가 돋쳐요. 그리고 나는 남의 말을 잘 들어요.
아멘.
이렇게 잘 들어요.
아멘. 아멘.
영성 있는 사람들하고 만나면 특히 더 들어요.
아멘.
내 말 안 오고 입 딱 다물어요.
음. 아멘.
응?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캐요. <laughs> 은항만두 사주고 캐고, 푸주옥에 가서 도가니탕 사주고 캐고, 커피 사주고 캐고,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서 목사님 그건 뭐예요, 목사님 그건 뭐예요 이러면서 캐는 거야. 다 나와 술술술술술술 나오는 거예요.
아멘.
예, 예. 그게 영성 있는 사람들을 만나는 게 기쁨이야. 그래서 9명을 데리고 푸주옥 간 거 아니야? 영성 들으라고. 또 자기네들 얘기만 하네. 강사님 모셔놓고 얼마나 아까워. 강사님한테 막 물어봐야지. 능력을 어떻게 받아요? 권능을 어떻게 받아요? 기름 어떻게 나타나요? 막 이런 거 물어봐야지. 예?
아멘.
빨리 끝냅시다. 마지막. 그러므로 우리는 침묵 기도를 알아야 한다. 침묵의 명언이 있는데 M 삐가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 삐가르. 자, 시작.
이가 이가 이가
삐가르 삐가르 삐가르. 외우기도 좋네. 뭐라고 얘기했어 삐가르가? 인간은 침묵을 통해서 모든 사물의 근원과 대면할 수 있다. 이야, 인간은 침묵을 통해서 모든 사물, 이 만물과 침묵을 통해서 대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자, 이런 진리가 어떻게 나오냐 말이에요. 모든 사물의 근원과 대면할 수 있다. 인간은 침묵과 결합함으로써 침묵의 근원적인 실체에 참여할 뿐 아니라, 침묵의 근원적인 실체에 참여할 뿐만 아니라 만물의 근원적인 실체에도 참여한다. 만물의 근원적인 실체에도 참여한다. 야, 침묵이. 침묵은 인간의 시야를 전체라는 데까지 확대시킴으로써 그것을 사물 전체를 파악해버린다. 침묵 기도를 많이 드리고 사람의 딱 보면 사람의 영혼력이 싹 보인단 말이야. 어? 사람을 투시해버릴 수 있는 능력이 와버린단 말이야.
아멘.
예. 침묵을 드릴 때. 침묵 기도를 혼자 많이 드려야 돼.
아멘.
그래서 난 영성원에 갔다 오고 이렇게 은혜 받고 가고 그러면 그날 저녁에 밥 먹고 내 서재로 들어가서 문 딱 잠가버려. 그리고 의자에 앉아서 주님을 향해서 손을 펴고 침묵 기도에 들어가. 그래서 밤을 새. 밤을 새.
그걸 며칠 하고 나가서 영성원에 가서 기도하기 시작하면 목사님들이 줄을 쫙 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줄을 쭉 서는 것이 끝나지를 않고 계속해서 줄을 서서 기도를 받네.
아멘. 아멘.
지금까지.
아멘.
응? 뭐가 비밀이요? 침묵기도.
아멘.
예. 침묵은 인간의 시야를 전체라는 데까지 확대시키므로 그것을 사물 전체를 파악한다. 침묵의 깊이 속에서만 사물은 자기 전체를 드러낸다.
아멘.
사물 전체를 드러내. 지옥도 드러내고 천국도 드러내고, 어? 미국도 드러내고 러시아도 우크라이나도 다 드러내.
아멘.
사물 전체를 드러내.
아멘.
아멘.
인간, 사람, 하물며 사람일까 보냐? 어? 침묵하면 사람의 그 정체까지도 다 드러내버려.
아멘.
아멘.
그래서 그 속까지, 영혼육의 속까지 다 꿰뚫어가 버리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좋은 것도 보고 나쁜 것도 보고 다 보게 되죠.
아멘.
그러나 이사야 11장에 뭐라 했어요? 보는 대로 말하지 말아라.
아멘.
보는 대로 말하면 율법이다. 보는 대로 말하지 말고 뭐로 말해라? 살리는 영으로.
아멘.
살리는 영으로 해석해서 말해라.
아멘.
그럼 복음이 되는 거야. 그럼 예언이 되는 거야.
아멘.
아멘. 이따 이거 찍어가요.
네.
네, 다 찍어가. 책에 없는 것까지 다 나와서 여기.